안녕하십니까, 지프 김정훈 대리입니다. 추석 한가위 명절 다 잘 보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또 명절이 끝나자마자 바로 또 출고가 있어가지고 또 오늘 영상 또 이렇게 용품샵에서 또 찍게 되었고요. 어, 지금 여기 용품샵 제가 늘상 이용하는 탑모터스 원주시 어, 탑모터스라는 매장이고요. 어, 저 김정훈 대리 이름으로 또 사장님 만나뵈면은 좀 저렴한 가격에 시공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바로 루비콘 하드탑 영상입니다. 어, 루비콘 하드탑 차량, 지금 고객님 보시는 차량 컬러는 그라나이트 컬러고요. 요 그라나이트 컬러 팔월 이십일자로 입항이 들어온 차종 중에 제가 한 대 무조건 또 고객님이 원하셔가지고 배정 요청으로 어떻게든 잡아가지고 지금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또 차량 영상, 출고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이 바로 그라나이트 루비콘 모델입니다. 요 색상 선점에 있어서는 저도 또 고객님도 그라나이트 컬러를 좀 많이 원하셔가지고 어떻게든 제가 잡아드리겠다고 좀 약속을 드려서 결국 또 배정 이렇게 받고 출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고객님은 여주에 거주하시는 고객님이고요. 사업자 운용 리스로 해서 지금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출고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루비콘 하드탑 시공 같은 경우는 차량 썬팅지, 글라스 틴트 프리미엄 썬팅지 시공해드렸고요. 어, 전체 유리막 코팅, 차량 전체 유리막 코팅 시공해드렸고요. 어, 늘상 하는 이제 김대리 서비스죠. 차량 피피에프 필름 부착해드렸고요. 보시면은 여기 도어 엔트리 가드 시공 작업 다 마쳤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운전석 쪽에 보시면 이제 데드발판 시공 해드렸고요. 어, 여러 가지 부가 서비스적으로 제가 서비스 많이 해드렸는데 지금 코일 매트 시공해드렸다고 보시면 좋으시고요.
저기 보시면 후면부 머플러 팁, 랭글러는 아무래도 이제 머플러 팁이 또 한몫하는 이제 액세서리 파츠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선반을 제가 또 서비스로 지원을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명절이다 보니까 배송이 늦어져서 시공은 아직 못했지만은 요거 서비스 해드렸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뭐 기본적으로 이제 지프 사은품 같은 경우도 제가 정리는 일단은 지금 좀 요렇게 해드렸다고 보시면 돼요. 저 우산 많이 드립니다. 어, 지프 우산 원하시면은 말씀만 주시면 이제 어떻게든 좀 빼서 서비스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고객님께서 특별히 원하신 게 하나, 하나가 있었어요. 바로 이제 주유구죠. 랭글러 같은 경우는 주유구를 이제 수동으로 열어야 되는 조금 단점이 있죠. 거기에 키까지 꼽아야 됩니다. 키를 원래 꼽으셔서 이제 왼쪽으로 돌리시는 그런 내용인데, 요것도 주유 캡도 작업은 해드렸습니다. 제가 보시면 지금 키를 안 꼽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돌리시면 열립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 저 지프 김정훈 대리에게 연락 주시면 다 시공 작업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시고요. 네, 일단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랭글러 루비콘 모델이다 보니까 따로 튜닝에 대해서 원하시는 거는 이제 순정 모델 그대로 좀 원하셔가지고 튜닝은 작업은 하지는 않았다 보시면 되시고요. 어, 루비콘 하드탑이 아무래도 튜닝에 대한 부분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지금 전면부에 보시는 이제 칠슬로 그릴부터 시작해서 북미 범퍼 기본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도 저희가 비에프 굿리치 사죠. 삼십삼 인치 타이어가 기본 순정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이제, 어, 튜닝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하실 게 없다 보시면 좋으시고요. 어, 전동 사이드 스텝이나 고정형 사이드 스텝 원하시면은 지프 김대리한테 말씀 주시면 어떠한 시공 작업 다 맞춰드릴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무료 탁송 지원으로 여주까지 이제 출고 진행하도록 하고요. 어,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 저 지프 김정훈 대리에게 연락 주시면 꼼꼼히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마무리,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